방탄소년단 태몽이 예사롭지 않다고.
어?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난세의 영이 탄생하는 징조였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한 명, 한 명씩 태몽 한번 얘기해 볼까요? 진부터?
랩몬부터.
어, 랩몬부터? 음.
아니 제가 제일 평범한데 저는 이제 할머니가 고추밭에서 뱀이 발목 뒤를 꽉 물었다. 이게 제
어.
발목 뒤를 꽉 물었다.
네.
할머니 발목을 물은 거예요?
예, 그렇다고 들었어요.
뱀이?
네.
그 다음은 제가 제일 평범한데요. 저는 이제 호박이 이제 넘 넘어왔대요.
뭐예요?
담장을.
진짜 호박이 말 그대로 호박이 덩굴째 들어온 거예요?
할로윈이라.
호박이 넘어와요?
네, 호박이 막 담을 이렇게 넘어왔대요.
호박이?
네, 그 근데 그게 가장 평범한 축의
이게 평범한 축이에요?
네.
제일 평범해요.
축입니다.
그러면 하나씩 들어봅시다.
그 다음에
저는 그 황금 잉어가 이렇게 헤엄을 치다가 저희 어머니 네, 품으로 이렇게
황금 잉어. 품안으로? 오. 황금 잉어.
전 저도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어, 진짜?
뒤에 더 대단한 친구들이
뒤에 뒤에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어,
정국 정국.
저는 마을에 비가 내리는데 빗방울이 닿는 곳마다 황금으로.
와우!
오, 멋있다.
비가 떨어지는데 황금으로 막 변하는 거야?
그럼 누가 꾼 거예요? 꿈을 엄마가?
부모님 어머니가.
어머님이 꾸셨어요. 야, 대단하네.
저는
제이홉은
왜 왜?
아니, 이게 흑마라 나와 있는데 저 어머니가 원래 황금마 세 마리를 타고 광야를 달렸다고.
흑마.
말 세 마리를 어떻게 타요?
어떻게 타요? 누워서 탔나요?
다리를 다리 이렇게 벌려가지고 어떻게 타?
아, 모르겠어요.
말 세 마리를?
이게 말 세 마리가 끌고 간 것 같아요.
어머니를?
이게 뭐 타고 네네네.
야, 뒤에 마차 같은 거 있고.
마차지. 안, 마차 아니었으면 끌려간 건데.
말 세 마리를 어떻게 타?
황금마를.
네네네.
어마어마한데요.
황금이 많네.
나머지는 사 부에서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두 분의 궁금하시죠, 여러분?
시간이. 예, 사 부에서 아, 이 부에서 잠시 나머지 아, 이제 두 분의 태몽을 더 들을 차례가 됐는데 드라마, 드라마틱하게 얘기해 달래요.
뭐부터 들어볼까요?
비지를 깔아준다니까.
지민-
저 비부터 듣고 싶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지민부터.
아, 지민부터?
지민부터.
지민부터.
지민부터. 지민.
저, 저부터요? 네. 아, 저는 어머니 아버지가 달랐는데 아버지는
아, 좀 더 드라마틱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버지는
그게 아니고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건 성우 아니야?
우리 아버지는 <laughs> 용이 나왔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 나무에 빛나는 고추가
뭐라고요?
빛나는 고추가.
빛나는 고추가 달려 있었다고요?
네, 그랬대요.
몇 개가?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 얘기를 들어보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
<laughs> 네, 큰 나무에.
<laughs> 자, 왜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분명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 달렸다고 그러는데.
솔직히 얘기하세요.
왜요? 큰 고추이길 바랬습니까? 분명히 여기에는 작은 고추라고 써 있는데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바로 오늘 생일인 전날 아버지가 꾸셨군요.
얼마나 작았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십시오.
얼마나 작았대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까?
아, 크기까지 잘
그건 모르는군요.
어느 정도 청양고추 정도? 조그만 거?
꽈리고추?
오이고추?
태국 고추?
태국 월남고추? 월남고추!
음, 좌우지간 빛나는 작은 고추가 매달려 있다는 것이군요. 자, 이제 비의 태몽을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드라마틱하게 부탁합니다.
잠시만요. 비지를 깔아드린대요. 비지 시작되면.
이렇게 시작돼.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날 밤.
어.
자, 비
아, 웃긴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꿈에 용이 나왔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그때 당구를 용이랑 내기를 했습니다. 거기서 이겨서 여의주를 받았습니다.
용이랑 당구 내기를 해서
네, 저희 아버지가 용이랑 네, 사구요.
여기 사구라 그랬죠? 사구. 사구를 쳤대.
용이랑
사구.
용이 사구
용이랑 아, 용이 키거리 용이 용이 키거리를 어떻게 잡습니까?
알다발을 알다발을 쳐갖고.
<laughs> 예? 용이 팔톱 팔톱이래.
왕 이렇게.
그러면 공은 여의주를 빼갖고 친 겁니까?
아니요, 그거를 잘 모르겠는데 아빠가 진짜 압승으로 그냥
어.
아, 아빠는 몇을 칩니까?
완전 아빠가 삼구를 많이 치세요. 아빠가 삼구를
아니, 당구 수.
아니 몇 몇 당구 수. 뭐 삼백, 사백, 뭐 이백.
뭐 삼백, 뭐 백오십, 뭐.
몇 치시는지.
아빠가 그때는 삼구만 쳐가지고 한 오백 원 정도
거의 잘 쳐, 완전 잘 쳤어.
와, 잘
쳤어요. 네.
근데
치시네.
그냥
아버님이 예전에 당구장을
아,
네.
운영하셨었거든요.
진짜.
그 정도면 엄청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손님이 와서 그런 게 있어요. 게임이 손님이 와서 아빠를 이기면 게임 무료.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어.
네.
맞아요. 예.
맞아, 맞아.
근데 용이 손님으로 들어오셔서
당구장 주인들이
네. <laughs>
나랑 내기를 합시다.
사구를
사구를
나랑 내기를 합시다.
용의 크기가 작구나.
전 삼구를 칩니다. 사구로 쳐요.
사구를 <laughs>
그래갖고 승리를 해서.
알다 말아요.
아빠가 압승했습니다.
예. 쿠션으로 이겼답니까?
알구를.
가락으로 이겼답니까? 그게 중요하거든요.
짜장면 시켜 먹었답니까?
예. 중요하거든요.
중요하죠.
중요하거든요.
중요합니다.
짜장면 중요하지.
그때 작은 고추가 왔답니까?
<laughs> 자.